화이팅!
화이팅! 칠 탄, 칠 탄 세팅했어?
어, 칠타 많아. 칠타 많은데 디엠알만 좀 있으면 좋겠어.
아,
아, 디엠알 때문에 미치겠다. 그리고 왜 자꾸 일가, 일가방밖에 안, 어, 뭐야?
디엠알, 디엠알 뭐야, 뭐야.
이거 보드 아니냐?
소리 같기도 하고.
탕탕탕. 이거 점사, 점사 아니야?
어, 뭐야?
아, 이거, 이거 일부러.
너가 쏜 거야?
아니, 이거 사람이 일부러 하는 것 같은데, 느낌이?
진짜?
아닌가?
너도 저격와?
이거 봐, 이거.
뭐야?
보신 척 하는 거 아니냐? 내 앞이거든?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. 사람 같아. 아무래도 연기하는 것 같은데?
진짜? 있어.
창고 아닌 것 같아. 이 창고.
큰 창고? 어.
어, 어, 일반 창고.
바로 앞에. 야, 이게? 아, 오탄 진짜. 야, 이렇게 도망간다고 보시? 온다.
보시야?
봇 같아. 봇 같아. 봇 보시지, 이거?
근데 얘 어디, 어디를 보고 이렇게 쏜 건데, 그러면?
몰라. 혼자 벽 보고 있던데?
아, 그럼 보시네.
<laughs> 아, 씨, 깜짝이야.
<laughs> 아, 벽 보고 있었어? 아, 야, 여기 육, 육 배 먹어, 육 배.
야, 우리 너무 쫄보됐어, 지금.
육 배 먹었어?
너무 쫄보됐어.
야, 치킨 먹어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
아.
아, 근데 진짜 아니, 뭔가 사람이 막 연기하려고 일부러 저러는 건가 싶었어, 순간.
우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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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지금 너무 긴장했어. 이게 또 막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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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사람이다. 이건 사람이다.
오케이.
아닌가? 사람 맞는 것 같은데? 아, 붙어볼까? 아, 진짜 되게 쫄보가 되네, 이거. 붙어볼까, 이거?
그치?
아, 씨.
아씨, 완전 개쫄보됐.
미치겠네. 야, 나 조끼 일 조끼였어. 나 지금까지 일 조끼였어? 나 몰랐어.
야, 너 왜 그래? 왜 그래? 진짜.
야, 나 지금 많이 긴장했다. 지금 마코에 나 지금 많이 긴장했어.
야, 너가, 야, 너가, 너가 내 정신을 잡아줘야 돼. 아,
이거 여덟 명 남았다. 우리 빼고.
오케이. 나 지금 눈 개안했어, 인공 눈물로. 존나 굳은 의지.
좋아, 좋아. 의지 좋아.
어, 치킨을 먹겠다는 의지. 아니, 좀 맨 윗집으로 올라갈까? 저쪽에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없을까? 어디, 어, 어, 어디로, 어디로 갈 거야?
보이진 않거든? 어, 그렇게 아예 좀 지대를 높게 먹을까? 아, 근데 좀 애매하네. 이 지대가 빠질 거야, 높은 쪽이. 아, 이쪽으로 차라리 다시 가?
<laughs>
어? 팔각정 먹을까? 아, 팔각정도 좀 위험하긴 한데. 하나라도 버텨가지고 치킨 먹으면 되니까. 아, 이거 사람이 없- 없는 것 같기도 한데, 나 느낌이? 약간 다 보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나 지금 들거든?
아, 진짜로? 여섯 명, 여, 다섯 명이? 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느낌이.
아니야, 에미사, 에미사.
아, 그러네.
들어가?
잠깐만, 수류탄, 잠깐만, 수류탄 던져서 가지마. 어, 여기서 터져. 튀었어, 튀었어.
<laughs>
이거 내 뒤에서도 온다, 잠깐만. 아, 이거 조졌다, 이거.
나, 나 있어, 나 있어, 뒤에.
이거 사람이야, 이거 내 앞에 사람.
아, 씨. 삼뚝 짜증나네, 진짜. 쟤 개핀데. 얘 앞에, 바로 앞에 피 빤다.
야, 이 와중에 보 뭐야, 이 새끼.
얘 사람이 있다, 내 앞에. 아, 얘 진짜 짜증나네. 나이스! 한 명 남았다! 피 빨아! 왜, 왜, 오른쪽, 오른쪽! 아니야, 왼쪽으로, 왼쪽으로. 피, 피 먹어, 피 먹어. 천천히. 아, 잠깐만. 총 들어, 총 들어, 총 들어. 온다, 온다, 온다. 그냥 온다. 쟤 삼뚝 다 터졌을 거거든? 왼쪽.
아, 진짜! 아!
잠깐만, 내 좀.
지원언니 대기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뭐야, 뭐야! 뭐야, 뭐야! 별풍선 오백 개! 어.
괜찮아. 고생했어. 아, 너무 아쉽다.
아니야.
치킨 먹고 끝냈으면은 좋았는데.
그러니까.
이거 이렇게 해도 안 된다는 걸 알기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 여기서 더 하잖아요? 멘탈만 터져. 내가 어제 그거 했는데 그냥 안 하는 게 나아.
아, 맞아. 멘탈 나가고, 어, 우리 첫 방이었잖아.
어, 그냥 끌 때 끄는 게 나아.
어, 오늘, 어, 오늘, 어, 맞아요, 맞아요.
맞지? 아쉽지만 어, 우리 즐겁게 여기까지 한 걸로 마무리합시다.
오케이. 다음 기약하고요.
어, 다음에 또 같이 하자.
좋아요, 좋아요.
응, 응. 와인이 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 아, 고마워. 전화할게.
아잉.
아, I love you. 아, so much. 아, thank you so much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